행복했거든요. 항상 이렇게 큰 함성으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또 이제 또 첫 방이니까 인기가요 첫 방이니까 또 예쁘게 무대 꾸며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러블리너스 분들도 큰 함성으로 우리 러블리즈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따가 또 인기가요에서 뵐 팬분들 꼭 기다리겠습니다. 다들 피곤할 텐데 일찍 주무시고 인가 오시는 분들은 꼭 밥 챙겨 먹고 와야 돼요. 알겠죠? 그럼 또 이따 봬요. 안녕. 우왕 우왕.
안녕하세요 여러분, 막내 예인입니다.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환절기예요. 일교차도 크고요. 먼지도 많고 아직. 그러니까 꼭 마스크 끼고 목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목감기가 되게 유행인 것 같은데 한번 훅 오면은 훅 오니까 후후 제가 열심히 불어드리도록 노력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예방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저렇게 첫방주를 내일이면 끝나고 첫 팬싸도 이렇게 했네요, 여러분. 그쵸? 네, 이제 겨우 첫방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앞으로 만날 일이 훨씬 많아요, 여러분. 앞으로 <laughs> 자주 볼 거니까 우리 서로 후후 치유해주면서 한번 이번 활동도 좋은 추억을 많이 많이 쌓아봅시다, 여러분. 안녕. 그리고 겟잇 뷰티예요. 겟업 뷰티 아니고 겟잇 뷰티. 이제 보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거 알고 있는데 그래도 예인이 나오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
이따 봐요, 여러분. 인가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블리즈 미주예요. 네. <laughs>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피곤하진 않으셨죠? 아, 여러분 그거 해보세요. 수, 제, 소, 시, 지를 빠르게 해보세요. 돼요? 발음 돼요? 나 이거 안 된다? 수제 소세지.
수제 소세지.
수제 소세지. 수제 소세지. 아, 된다, 된다. 아, 근데 여러분, 오늘은 내일 인가 오시는 분들은 얼른 이거 빨리 끝나고 가서 조금이라도 주무시고, 아, 얘기나. <laughs> 인가 하기 전에 꼭 조금 한 시간이라도 좀 주무시고 오시고, 감기, 좀 진짜 말 그대로 목 감기가 좀 요즘 유행인 것 같으니까 목 조심하시고요. 이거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요. 네, 그래서 제 멘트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수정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정입니다. 이렇게 첫 방주에 이렇게 바쁘신 팬분들도 바쁘시고 피곤하실 텐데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자꾸 말을 이렇게 할수록 쉬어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네? 저요? 네, 괜찮아요. 좋아요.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팬분들도 <clears throat> 목 쉬신 분들이랑 감기 걸리신 분들 많던데 조심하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봅시다. 내일까지는 좀 무리니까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봅시다. 알겠죠? 네. 맛있는 거 잘 챙겨 드시고요. 네. 약속? 네. 이따 봐요.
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지혜입니다. 네, 저희가 수요일 날 일어났는데 벌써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제 곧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일주일 첫방 같이 달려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진짜 또 감사하고 고맙고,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 하지만 또 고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그 고생도 즐기라고 있는 거 고생이잖아요. 고생도 즐기면 다 즐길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떻게 즐겨야 될까요? 그날의 너를 들으면서 치유를 하면 돼요. 여러분, 그러면 <laughs> 저는 이런 좋은 명언을 남기며 명은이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정말 이제 내일이면 저희가 한 주 첫방 주가 끝나는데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저희가 힘든 만큼 러블리너스도 같이 힘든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힘이 되어가면서 고생은 아니지만 고생합시다. 그러면 뭔가 얻는 건 얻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방송하면서 진짜 러블리너스 덕분에 진짜 힘내서 하거든요. 응원 소리 덕분에 막 되게 어깨에 힘도 올라가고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바로 무엇을 할 거냐면요. 포토타임을 할 거예요, 여러분. 네. 나올까요, 여러분? 금가루, 금가루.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시죠? 저희 방송에서 저희가 꽃가루 주섬주섬 막 꺼내는 거 다 보셨죠? 근데 그게 진짜 보여드리기 싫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전체 직캠이 다 나온 거예요. 막 한 명 막 이러고 있고.
여러분, 그거 되게 나름 저희 사장님이 고이고이 묵혀두신 진짜 하고 싶어 하신 그런 소원 중에 하나셨거든요. 근데 이슈가 굉장히 안 되어서 굉장히 속상해 하세요.
오늘 MC는 저입니까?
그거 해주세요, 여러분.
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MC 지뚜입니다. 네, 여러분.
지뚜.
네, 근데 이제 오른쪽 왼쪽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4분할로 가죠. 4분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저희가 보여줬으면 하는 거 뭐 없으세요? 뭐? 이게 저기 뭐야? 어떤 거 해드릴까요?
지수 언니, 저희 맨 마지막에는 포즈 11시요 하면 안 돼요?
11시?
우리만 아는 11시요.
아, <laughs> 그래? 좋아. 11시요? 좋아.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부터 어떤 포즈 할까요? 저기 4분할. 그쵸? 옆에 사람 하고요? 그럴까요? 아, 자켓 사진. 네, 그렇습니다. 하셔가지고, 네. 네, 그리고 네, 이쪽 2분할 가겠습니다. 2분할은 뭐 할까요? 이쪽에서 뭐 할까요? 이거? 나 대박이지? 아이언맨 타노스야, 타노스. 인피니티 워 이번에 하는 거. 진노스입니다, 여러분. 금손이야. 뭐 할까요? 시구? 아, 시구? 시구를 보여달라고요? 시구 이렇게 던지는 거. No no래요, no no. 후? 아, 후! 그러면 후 해요. 네, 포인트 한번 합시다. 네.
네, 포즈 추천하는 거 없으면 저희가 그냥 가겠습니다. 네. 여기 3, 4. 세 번째. 자유 포즈? 자유 포즈 가요, 그럼. 자유 포즈로 세 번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얼굴만 찍어줘요. <laughs>
아, 이쁘다. 어여쁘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는 저희만 아는 11시요로 하겠습니다. 11시. 저희 샵 시간은 11시. 네, 11시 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샵 시간은 11시. 인기가요를 위한 11시 가겠습니다. 실화냐? 네, 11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11시.
이게 뭐냐면요. 저희 매니저님께서 이분 아니시고요. 네, 다른 분 계세요. 저보다 한 살 어린 매니저분께서 항상 이렇게 멋있게 말해주세요. 몇 시에요? 이러면 1시요. 이게
진짜 저래요.
운전하다가 우진아 내일 픽업 몇 시야? 4시요.
<laughs> 맞아, 이렇게 가다가 2시요.
이거 진짜
<laughs>
라라랜드 느낌으로 11시요.
네, 그렇게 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팬사인회 끝이 났고요. 저희가 이제 내일 인기가요를 준비하러 11시에 샵을 가야 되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예인아, 치유 잘 받고 가. 짬짬이 좀 쉬어요. 조금이라도 쉬고 내일 좀 이따 봐. 수정아! 안 간대. 이 아저씨 못 가. 소라 들어가. 예인아 고생했어.
도대체 어디서 왔니? 왜 자꾸 설레게 하니? 새로운 선물.